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업계의 최신 이슈와 과거 기사를 비교해 전달하는 이슈픽 이은주입니다. 비트코인이 개당 칠천팔백만 원을 넘기며 올해만 가격이 두 배 이상 뛰었습니다. 이에 암호화폐 시장에 국내 유동자금이 빠르게 흡수되고 있는데요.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에선 하루 이십조 원에 육박하는 암호화폐가 거래되고 있고 또 올해 대형 거래소들의 신규 회원 수는 전년 동월 대비 십 배, 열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블록체인 기반 온라인 투표 및 조사 서비스 더풀이 진행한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인식조사 설문에 따르면요. 이 암호화폐 투자 경험을 묻는 질문에 응답한 총 삼만 천칠백삼 명의 설문 참여자, 참여자 중 과반수 이상이 최근 암호화폐를 처음 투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이번 설문조사에서 국내 대형 거래소를 중심으로 급증하고 있는 휴면 계정 해제 요청 움직임도 드러났는데요. 지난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 투자 광풍에 투자를 했다가 멈춘 후 최근 다시 암호화폐 투자를 시작했다고 답한 응답자는 이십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반면 암호화폐에 투자할 용의가 전혀 없다고 응답한 사용자도 전체의 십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처럼 신규 투자자들은 암호화폐에 대한 섣부른 판단으로 투자를 시작했다간 예기치 못한 손해를 보기 쉬운데요. 특히 높은 기대 수익을 바라는 초보 투자자들의 경우 주식처럼 기업 정보를 접하기가 어렵고 또 암호화폐 가치보다는 근거가 불분명한 투자 정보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쉽기 때문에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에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 업비트의 운영사 두나무가 초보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참고할 수 있는 투자 기준으로 이 암호화폐 동향 파악, 마켓 인덱스 활용, 투자 유의 종목 확인 등 세 가지를 제시했었죠. 먼저 초보 투자자의 경우 암호화폐를 파악해야 하기 때문에 나아가 투자자는 자신의 투자 상황에 적합한 마켓 인덱스를 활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한 투자자를 위해서는 투자 유의 종목을 확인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신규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 만큼 여러 검증된 지표와 정보를 다양하게 검토하고 또 신중하게 투자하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슈픽 이은주였습니다.